놀이기구들 좀 봐. 진짜 많다.
왠지 신난다.
왕자님, 스피노사우루스이옵니다.
어디로 간 거야?
오른쪽이옵니다.
이쪽?
거긴 왼쪽.
아, 이쪽이구나. 아이, 아, 대체 어디 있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 저러다 놓치겠네.
<laughs> 또 넘어지네. 우람이었으면 벌써 잡았을 텐데.
시끄럽습니다요. 왕자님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요. 나름으로다가.
못 봐주겠네 정말.
그지?
내가 잡고 말지.
괜찮으십니까요?
어, 저기에요, 저기.
여긴가? 찾았다. <laughs> 넌 이제 내 거거든. <laughs>
아, 뭐야, 안 돼.
간다. <laughs> 여기에 있지.
우람아, 스피노는? 그, 그 덩치에 엄청 잽싸더라.
<laughs> 난 서투른 도련님이랑은 차원이 다르다고. 자, 공룡 채집하자.
그래, 채집 광선.
<laughs>
오!
우와! 티티터, 빨리 해!
그, 그, 알겠어. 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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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집 광선 발사.
공룡 채집! 잡았다! 아우, 토할 것 같아.
우람아, 성공한 거야? 멋지다.
그야 당연하지.